자, 다음은 고조선입니다. 자, 4대 문명을 살펴보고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청동기 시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 시기는 기원전 2000년 전 그리고 1500년 전 이때 청동기가 보급됐는데, 앞서 살펴본 것처럼 중국의 청동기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청동이라는 금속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청동. 자, 이건 간단해서 구리와 주석의 합금입니다. 사실 이 구리라는 금속은 그렇게 단단한 금속은 아니고 부드러운 금속입니다. 이 구리라는 금속은 주로 우리가 전기선, 이 전기선을 우리가 뜯어보면은 거기에 되어 있는, 구성된 게 구리입니다. 그래서 이 구리는 그렇게 강도가 높은 금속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강도를 보강하기 위해 주석과 합금을 한 거고, 그래서 이 구리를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합금들을 만드는데, 일단 청동은 다시 한번 주석과 구리를 합금한 것이 청동입니다. 그런데 사실 매장량은 철이 더 풍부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적혀있는 대로 구리의 녹는 점이 더 낮아서 철보다 먼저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이 철을 녹이기 위한 이 온도 1538도를 얻기 위한 이 기술이 그만큼 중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청동은 제작이 어렵고 재료도 구하기 힘들어서 쉽게 해서 비쌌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이 높았고, 그래서 지배 계급의 무기, 뭐 청동검이라든가 장식품, 뭐 청동 방울 같은 것, 그리고 제사용 도구, 뭐 청동 향로, 화로라든가 청동 그릇 같은 것들이 제사용 도구로서 사용됐고요. 그리고 청동검, 여기는 비파형 동검과 세형 동검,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거푸집이라고 있습니다. 이 거푸집, 쉽게 얘기해서 이 거푸집은 뭐랑 비교하면 좋냐면 붕어빵 틀이 있습니다. 붕어빵 틀에다가 우리가 거기다가 반죽을 딱 붓고 거기다가 팥을 얹고 다시 반죽을 붓고 그 붕어빵을 구우면 그 붕어빵이 붕어빵 틀에 맞춰서 딱 구워집니다. 그러니까 그 거푸집이라는 걸 통해서 이 비파형 동검, 태형 동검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 볼 수 있고, 청동 거울, 뭐 여기는 이제 거친 무늬 거울, 뭐 잔무늬 거울이 있는데, 이 청동 거울은 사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울처럼 그렇게 선명하지 않고 차라리 그냥 물그릇을 떠놓고 그 물그릇에 비친 얼굴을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했을 정도로 그렇지만 이 청동 거울은 마찬가지로 뭔가 부와 권위 그리고 그런 권력 등을 상징하는 도구로서 의미가 있고, 청동 방울 이것도 제사용 도구나 아니면 권력자, 어떤 장신구 쪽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청동기에는 여전히 석기가 사용됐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청동은 구하기도 힘들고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농사에는 석기가 사용되는데 대표적인 거 잊지 맙시다. 반달 돌칼이라는 것을 쓰게 되는데, 이 반달 돌칼은 분명 석기지만 분명 이거는 청동시대 때 쓰였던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콩을 갈 때, 그러니까 콩국수를 우리가 먹을 때 그 콩을 가는 전통적인 맷돌이 아마 이 시기 때 만들어진 물건이 되고요. 그리고 토기로는 민무늬 토기, 그러니까 아무런 무늬가 없는 토기, 이 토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빗살무늬 토기에서 조금 더 좀 진보된 형태로서 토기들이 이제 제작이 됐고요. 그리고 주거지는 강 주변의 야산, 구릉지대 직사각형 혹은 원형의 움집을 짓고 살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오늘날 전통 초가집 형태가 이때 완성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강 주변 야산이나 구릉지대에 그 집을 만들어서 사는 것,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우리의 마을 구조가 여기서부터 생겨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청동기시대에. 그리고 조피, 수수, 보리 등을 재배했는데 본격적으로 벼농사가 시작이 되면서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자연스럽게 생산력이 증대되면은 그만큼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 힘이 커지고, 그럼 인구가 많을수록 어떻게 보면 그 부족의 힘이 강세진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본격적으로 직업적인 분업이 발생하는데, 남녀의 분업, 그러니까 남자는 전쟁터로 간다거나 아니면 여성은 집안일을 돌본다거나 하는 이러한 그 분업이 생겨나고, 그리고 하다못해 뭐 장신구를 만드는 장인, 무기를 만드는 장인, 이런 장인들이 생겨나면서 본격적으로 직업이 분화됩니다. 그리고 이 발달된 어떤 그 청동이라는 무기를 들고 정복전쟁을 하려는데, 이 정복전쟁을 통해 지배하는 자, 그리고 지배받는 자, 이런 식으로 시작해서 신분이라는 게 발생합니다. 책에 따라서는 계급이라고 표현하지만 이거는 클래스라는 용어를 계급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신분으로 번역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지만 사실상 뭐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이 시기에는 고인돌, 청동기의 또 대표적인 인물로 고인돌이 있고요. 이거는 뭔가 거대한 그러니까 기둥 두 개의 그 돌판을 얹어놓는 그런 형태의 무덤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고인돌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한 어떠한 노동력 그리고 시간이 소모되었기 때문에 이 고인돌의 주인은 분명 큰 힘을 가진 권력자가 아니었을까라는 그러한 추측을 해봅니다. 이 돌널 무덤이라는 게 있는데 이 널이라는 건 별거 없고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널빤지 있지 않습니까? 이 널빤지를 쫙 이렇게 짜가지고 우리가 이 안에다가 시신을 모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요 돌널 무덤, 자, 이 돌로 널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구조를 만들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 자, 고조선이 건국되고 발전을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관련 문화 범위가 있다고 됐지만, 자, 주요 유적, 유물, 비파형 동검, 그리고 고인돌 이 분포를 보시면, 그래서 쭉 보시면 이 비파형 동검이라는 요 출토된 지역, 고인돌이 보이는 지역, 보시면 집중된 곳을 살펴보면 여기 이렇게 지금의 그 요하와 압록강 주변에 이렇게 또 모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한반도 지역에서도 이렇게 집중돼서 모여 있습니다. 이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으로 대략적으로 고조선의 어떠한 문화 범위, 세력 범위를 추측을 하는데, 반드시 고인돌, 비파형 동검은 꼭 기억해 둡시다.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미송리식 토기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 주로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이 자주 나오죠. 기원전 2333년에 건국됐는데 요거는 삼국사기 보면 요임금이라고 나옵니다. 이건 중국의 전설적인 어떠한 임금인데, 요임금이 왕이 되고 나서 50년을 추산했을 때, 그 기록을 했을 때 기원전 2333년에 건국되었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자, 앞서 말씀대로 청동기와 농경문화를 바탕으로 여러 부족을 통합해서 건국을 했는데, 단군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자, 우선 먼저 단군이라는 이야기는 삼국유사와 제왕운기 또 둘 다 고려 말에 서술된 편찬된 역사서인데, 삼국유사 기이편, 뭔가 기이한 이야기, 신기한 이야기, 이런 어떤 그 편명이 수록되어 있는데, 뭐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등장인물로 하늘의 아들 환웅이 나옵니다. 이 의미를 봤을 때 환웅은 이주민, 그리고 웅녀가 나오는데 이 웅녀는 토착민, 이렇게 봐서 이주민과 토착민의 융합으로 고조선이 탄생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삼이태백이라고 있습니다. 뭐 비바람 구름을 관장하면서 환웅을 따라왔던 사람들인데, 비바람 구름 이것들은 모두 농사에서 매우 중요한 기후 요소니까 아, 농사를 중요시했구나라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리고 환웅에게 곰과 호랑이가 찾아옵니다. 그러면 아하, 이거는 곰 토템 부족과 호랑이 토템 부족의 경쟁을 해서 결국 자, 이 웅녀, 곰여자라는 뜻이죠. 이 웅녀가 결국에는 그 환웅과 결혼을 하니까 아, 곰 토템 부족이 경쟁에서 호랑이 부족을 이겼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실제로 요거를 모티브로 했던 드라마가 하나 있긴 있었는데 그렇게 좋은 작품성을 가졌다고 볼 수는 없고요. 자, 단군 왕검이라는 그 명칭은 종교적 지도자, 정치적 지도자가 합치된, 그러니까 제사, 그러니까 뭔가 종교적인 요소, 정치, 이 종교와 정치가 일치했던 제정일치 사회라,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홍익인간, 이게 다른 나라 신화들을 보면 굉장히 뭐랄까, 그 여러 가지로 뭔가 영웅의 이야기, 뭔가 남들과 다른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홍익인간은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뭔가 우리의 이런 건국 이야기는 다른 나라들과 굉장히 차별화되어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 왕이 되었다. 이건 나중에 삼국사기 광개토 왕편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그 의미가 광개토왕은 어떻게 구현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비파형 용검, 고인돌, 그리고 미송리식 토기가 고조선 영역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고고학적 유물이 됩니다. 자, 고조선의 성장과 멸망을 이야기할 텐데, 자, 이거는 사실 중국 측에 나와 있는 사기, 조선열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록되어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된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사기 조선열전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또 위략이라는 역사책이 있습니다. 위략. 위나라의 역사를 요약했다라는 그런 뜻인데, 이 위략이라는 책에서 기원전 4세기, 아마 이때는 공자 노자가 살던 시기로 추정이 되고, 이때는 고조선이 중국 연나라와 대립을 했는데, 자, 이 지도를 보시면 연나라와는 어디냐, 대략 이쯤을 두고 경계를 두다가 그 연나라 장수 진개라고 있습니다. 이 진개라는 장수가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오니까 아무래도 뭔가 군사적인 어떤 준비나 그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연나라에 크게 뒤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수천 리를 영토가 축소돼서 뭐 대략 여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밀려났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연나라와 대립했다는 그런 기록이 아마 위략에 있을 겁니다. 위략에 있고요. 자, 그리고 고조선의 어떤 그 멸망 이런 것들은 어떤 사기 조선열전이라는 그런 기록에 있는데, 기원전 2세기, 일단 이 시기는 진시황이 죽고 한나라의 유바 그리고 초나라의 항우가 함께 서로 중국의 천하를 놓고 싸우던 시기였습니다. 일단 이 위만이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이냐면, 아마 그 진나라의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해가는 과정에서 아마 연나라 지역에 있던 사람인데, 이 인물이 무리들을 이끌고 이주합니다. 이후에 이 준왕이 이 위만에게 국경 수비를 맡겼는데, 이 위만이 이후에 준왕을 몰아내고 왕이 되었고, 이 준왕은 나중에 한반도로 건너가서 뭐 마한의 왕이 된다, 이러한 어떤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자, 그리고 고조선은 기원전 194년에 보다 발달된 철기문화를 바탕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이건 뭐 별건 없고, 이제 그 뭔가 어떤 그 강철을 생산하게 되면서 군사력, 그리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특히 튼튼한 농기구, 이 농기구가 튼튼하면 그만큼 뭔가 생산력을 더 증대시킬 수 있게 되겠죠. 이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성장하고, 그리고 중개무역으로도 고조선은 번성했는데, 이 중개무역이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자, 위에 있는 지도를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위만 때는 중국은 한나라입니다. 그리고 고조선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밑에는 뭐 진이라고 하는 이런 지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 고조선이 한나라와 이 진이라는 지역에서 이렇게 중개 무역을 통해서 또 국력이 신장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나라가 이 고조선의 어떠한 성장의 위협을 느껴서 자, 전쟁을 벌입니다. 이 전쟁을 벌이면서 뭐 처음에는 뭐 사신을 보내서 우리 한나라의 무릎을 꿇어라. 근데 고조선은 그걸 거부했고, 결국엔 한나라와 전쟁을 벌이는데, 이게 그 고조선이 한나라와 전쟁하는 1차전은 한나라를 그냥 크게 무찔러 버립니다. 무찔러 버리는데, 하지만 이 한나라는 당시에 그 로마 제국과 버금가는 대제국이었고, 이 한나라의 싸움은 위험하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 그리고 아니다, 기왕 벌인 전쟁 끝까지 싸워야 된다라고 했던 사람들로 갈라지면서 내부 분열이 일어나고, 결국 이 내부 분열이 왕검성의 함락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고조선이 멸망하게 되는데, 기원전 108년. 뭐 예전에는 그 뭐 한사군, 낙랑, 임둔, 대방, 진번 이런 것들이 설치됐다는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데, 요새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조선의 사회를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왕이라는 어떠한 칭호, 그리고 상, 요건 재상, 그리고 대부, 아마 그 재상 밑에 그 실무를 맡아본 어떤 이런 사람들이 같고, 장군, 당연히 나라를 지키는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관직들을 통해서 고조선이 그 운영이 되었고, 그리고 고조선에는 8조 금법이 있는데, 혹은 범금 8조, 하지 말라는 8가지 어떤 그 법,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어떤 내용이냐면 사람을 죽인 자 사형에 처한다, 남을 다치게 한 자 곡식으로 갚는다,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고 50만 전을 내면 사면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50만 전은 뭐 50만 전 이렇게 그냥 바로 소개하는 책도 있고, 아니면 그냥 많은 돈이라고 하는 그런 그렇게 서술된 책도 있습니다. 자, 보면 사람을 죽인 자 사형에 처한다, 생명 존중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노동력 중시. 또 사람을 너무 뭐랄까 이렇게 그 돈 혹은 경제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는 자본주의가 발달한 현대의 시점이고, 노동 생명 존중 요거 하나로 그냥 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 노동력 중시까지는 그래도 좀 지나치지 않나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일단 노동력 중시까지 한번 포함하고요. 자, 그리고 도둑질한 자를 노비로 삼다고 했으니까 뭡니까? 사유재산을 인정한다. 그래서 확실하게 누군가의 소유를 멋대로 훔쳐간다고 한다면 그 소유라는 것 자체가 개념이 명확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사유재산 인정되었고, 자, 곡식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농경사회. 자, 여기 보면 노비라는 단어 때문에 신분사회, 그리고 50만 전이라는 어떤 이런 화폐 단위가 나오니까 아하, 화폐를 사용한 것 했나 보다. 이게 화폐를 사용한 흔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고조선은 그 기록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뭔가 신화적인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 뭐랄까 그렇게 뭐 우리한테 그렇게 와닿는 어떤 그 내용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우리가 삼국유사나 제왕운기를 통해서 내려오는 그 여러 가지 의미상의 이야기들만으로도 우리 충분히 그 우리나라의 역사의 시작을 알렸던 최초의 국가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